비슷한 최대 하락폭이지만 현금 50% rebalancing의 세후 수익률이 PSQ 40%에 비해 약 4600%포인트 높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주리치TV입니다. 오늘은 TQQQ와 QQQ 인버스 ETF를 rebalancing하여 투자했을 때의 수익률 및 MDD를 backtest 해보겠습니다. 먼저 나스닥 100 QQQ 인버스 ETF 설명입니다. PSQ는 QQQ의 마이너스 1배, QID는 마이너스 2배, SQQQ는 마이너스 3배 인버스 ETF입니다. 연 운용 보수는 QQQ가 0.2%고 QQQ를 제외한 나머지 ETF는 전부 0.95%입니다. TQQQ, SQQQ rebalancing의 경우 투자 효율이 엉망이기 때문에 SQQQ와의 rebalancing은 무의미한 것으로 과거 영상에서 결론 지었는데요. QQQ의 마이너스 1배인 PSQ와 rebalancing 한다면 어떨까요? 자, 그럼 backtest 해보겠습니다. TQQQ 70%, PSQ 30% rebalancing 투자 backtest입니다. 투자 시작 시점 TQQQ에 7천만원을 투자하고 나머지 3천만원은 PSQ에 투자합니다. 이후 매년 초 rebalancing 시점이 도래하는데요. Rebalancing 시점에 PSQ 투자금이 전체 투자 금액의 30%를 초과한다면 PSQ를 일부 매도하고 PSQ 매도금으로 TQQQ를 매수하여 TQQQ 70%, PSQ 30%로 rebalancing합니다. 반대로 rebalancing 시점에 TQQQ 투자금이 전체 투자금의 70%를 초과한다면 TQQQ를 일부 매도하고 TQQQ 매도금으로 PSQ를 매수하여 TQQQ PSQ 비율을 7대3으로 rebalancing합니다. TQQQ 매도 시 양도세 출금액이 발생할 때는 TQQQ 매도금 전액을 PSQ 매수에 사용하지 못하고 TQQQ 매도금에서 양도세 출금액을 뺀 4,600만원만 PSQ 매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backtest 결과를 보시겠습니다. 세후 수익률과 주요 하락기의 평균 MD들을 그래프로 함께 보시겠습니다. PSQ rebalancing의 경우 현금 50% rebalancing과 비슷한 최대 하락폭으로 투자하기 위해선 TQQQ 60%, PSQ 40%로 투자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비슷한 최대 하락폭이지만 현금 50% rebalancing의 세후 수익률이 PSQ 40%에 비해 약 4600%포인트 높습니다. PSQ 30% 투자가 언뜻 보기엔 수익률이 높아 끌릴 수도 있는데요.
현금 rebalancing 투자 시 현금 비중을 40%로만 낮춰도 PSQ 30%와 동일한 최대 하락폭으로 PSQ 30% rebalancing에 비해 약 3000%포인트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즉, 어떤 QQQ inverse ETF와 rebalancing 한다 해도 투자 효율은 현금 rebalancing에 비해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익률 및 MDD가 궁금한 TQQQ rebalancing 수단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